파도도 없다, 야. 잔잔하네. 어? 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비만프로조사 채널의 김감독입니다. 오늘은 영도 태종대 벵에돔 사냥을 나왔습니다. 영도 태종대 건에 지금 벵에돔이 핫하다는 소식을 듣고, 그 소식을 어디서 듣는지 모르겠지만 핫하다는 소식을 듣고 벵에돔 사냥을 왔습니다. 일단 채비를 해갖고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시 철수라서 1시까지 벵에돔 사냥을 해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오자마자 날이 덥네요. 날이 더워서 모기들이나 날파리가 엄청 많습니다. 나오실 때 좀 조심히 모기향 챙겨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판호님, 벵에돔 낚시 왔을 때는 처음에 채비부터 하는 게 아니고 미끼부터 말아요.
예. 예.
밑밥부터.
벵에돔 말고도 밑밥부터 마는 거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몇 개만 해보는 기라. 나머지는 이거 안에 넣어놓고.
형은 이 공기 말아볼까 바로.
알다.
그건 할까?
빵가루 미끼를 만드실 때는 이거 뱅신, 이거 좋습니다. 뱅신 손에 안 먹고, 예. 우리 요 임사장님 거도 하나 만들어줘야 되니까 많이 만들겠습니다.
이게 뭐.
우리가 뭐 잡으러 왔습니까? 먹으러 왔지.
올 때는 항상 대물을 기대하죠. 이?
아, 예. 기대하지 마.
개코나.
제 코나 오늘 뭐 한 마리 보면 많이 보는 겁니다. 현우님, 요 새로운 아이템 하나 장착했습니다.
예. 낚시 못한다.
오늘 이 아이템을 장착한 만큼 오늘 일단 제로찌로 해우 이거는 찌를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야, 이거는 뭐
다 됩니다. 하나로. 오늘 또 신박한 아이템 하나 더 쓰겠습니다. 매치봉! 찌리겐 매치봉. 처음은 홍게찌렁이로. 홍게찌렁이 아주 자연산으로 해동낚시, 영도 해동낚시 오시면 아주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십니다. 해동낚시. 자, 물이 앞으로 좀 뻗어나가는 그런 게 있네요. 자, 학꽁치가 좀 많이 붙었다니까 G7으로 될란지 모르겠는데 안되면 뽕돌을 좀 더 줘볼게요. 자, 첫 캐스팅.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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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뭐, 씨.
됐어.
왔나?
왔어. 에이, 미꾸라지네.
뭐고?
그거에 배도라치.
용치 아이가, 용치.
용치가.
용치 맞네. 와, 이거 왔다. 이게 왔다. 이게 왔다. 이게 왔다.
왔어, 왔어.
왔다. 아,
용치네.
왔다. 왔어? 아, 용치가 뭐고? 전갱이가. 아, 이게 또 와, 여기까지 따라왔노, 임마.
누군데?
메가리. 오늘 식사는 베이컨 에그 맥머핀 and 밀키스. 아이고, 베이컨 에그 맥머핀. 오야, 물고 있었네. 아, 물고 있었네, 용치가. 그래, 이거 봐. 이기야. 반응이 없다. 와다. 또 용치가. 뭐고, 이거는? 용치. 와, 맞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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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옵니다.
자, 자.
왔다.
야, 됐습니다.
왔습니까?
왔습니다. 용치 같습니다.
아, 용치. 몰라.
오!
아니네, 와, 왔다, 왔다, 왔다. 그거다. 그거 있잖아.
다리돔?
자리돔, 자리돔. 자리돔 오면 벵에돔 들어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왔어.
됐어.
와! 메가스인가 또?
메가리. 어?
볼락!
와, 이 씨알 좋네.
볼락인가? 노래미!
노래미, 노래미.
노래미, 와, 쑤시.
수산시장에 좀 비싸서.
노래미! 왔습니다. 와! 왔다. 와! 와! 용치. 물고 있다. 오야!
왔어.
오, 벵에돔! 아이가!
망상 아이가.
망상어가. 아씨! 망상도! 아, 진짜 크다, 씨.
정확하네. 망상도.
와, 와, 진짜 크다. 망상도! 뭐고? 온 거였나?
왔어.
왔어? 뱅?
용치.
자리돔.
다리가 또, 아따, 마. 이가 야소죠.
야, 자리라도 잡는 게 어디고. 자리가 있으면 벵에돔이 올낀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구독자 949명 나왔다. 1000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왜 이러는 걸까요?
그때 와. 오, 왔다. 벵에돔이가. 또 자리가.
아따, 사람 이쁘다.
아따, 자리, 자리.
다 좋다. 아,
자조사. 야, 자리 어디서 잘 잡네.
자리 매니아, 이가.
자리 매니아네.
오, 왔다. 와,
여기서
와, 망조사가. 누구는 자조사고, 씨. 누구는 망조사고.
와서
아니요, 안 왔어. 아, 찌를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 채비 교체하겠습니다. 뭐 이게 또 꼭 못 잡는 놈들이 장비 탓한다고 찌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찌를 한번 찌하고 매치봉 요노마를 한번 바꿔볼게요.
바보 같은 놈.
아니, 뽕돌 무거운 거 달면은 원줄 보고 낚시해야 된대. 아, 일본까지 다녀오신 분인데 내가 괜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
말 좀 가리지 마십시다.
아, 예. 죄송합니다.
긴꼬리 벵에돔 기본 4자 이상 잡아봤습니까?
와, 기록이지요. 한국에서 나온 데 없을걸, 제주. 라스트 한 시간 열심히 해봅시다. 화이팅!
야!
어렵다, 어려워. 쉬운 낚시가 없노. 생활낚시 쉽겠다. 전갱이 고등어. 거기에는 특화돼 있지, 지금.
이 뭔 개소리야!
야, 임마, 씨, 조용히 안 해라! 몇 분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 한 30분 정도 남았는데, 아, 목줄을 쫙 가져간 녀석, 그 녀석 잡아보고, 오늘 벵에돔 낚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장비만 깡조사. 잡으면 또 이상한데, 근데. 시청자분들, 오늘 벵에돔 사냥을 나왔는데, 결론적으로 깡친 거죠? 깡쳤으니까. <laughs> 생활낚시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그건 아닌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씩.
인사 한번 해주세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된다.